안녕하세요. 광주 미희티비입니다. 오늘은 시험관아기 시술 진행 중 자궁경 검사를 하는 시기, 이유 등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궁경이란 자궁내시경 검사를 의미하고 위내시경처럼 가느다란 카메라를 자궁 내강에 넣어서 용종이나 유착 등이 있는지 알아보는 그런 검사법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은 자궁 입구까지 질경을 넣은 후에 자궁 경부라고 자궁이 시작되는 부위 내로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서 자궁 내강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림의 중앙의 빨간 원이 바로 내시경 카메라 끝이고요. 확대한 그림을 보시면 카메라 끝에 라이트가 달려서 밝게 이게 내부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폴립같이 내막 살점이 마치 혹처럼 내강으로 빠져나온 것이 보이면 지금 사진처럼 자라난 폴립의 시작 부위인 폴립의 목 부분을 미세가위로 자르거나 레이저로 절단해서 제거합니다. 하단에 부분적으로 보이는 것이 수술용 미세가위입니다. 즉 검사 목적으로 보기 위해 들어가서 문제가 있으면 바로 수술적 교정이 가능합니다. 제 경우엔 대개 시술 시간은 마취까지 해서 약 오 분 이내로 마취는 수면 마취로 진행하고 입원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수술하고 두 시간 정도 경과 관찰한 후에 문제되지 않으면 퇴원해서 일상생활을 하시고 삼에서 오 일 후 경과 관찰을 위해 내원해서 초음파 검사 등을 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용 면에서 부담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해볼 만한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영문 토픽이 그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럽 난임학회에 보고된 연구 결과를 보면 칠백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시술 전 자궁경 검사를 한 군과 하지 않은 군 사이에 임신율 차이는 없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인데요. 첫 시도에서 시험관에 성공하는 사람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되니까 만약 아무에게나 다 자궁경 검사를 한다면 성공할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에게도 이 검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자궁경 검사는 실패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물론 이제 구글 서치를 해보면 이천십사 년 영국 연구를 실은 알비엠 온라인 학술지의 결과에서는 시험관아기 시술하기 전 자궁경 검사를 한 그룹에서 임상 임신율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았다라고 하였지만, 반대로 다른 연구에서 정상 분만율을 보면 첫 시험관아기 시술하기 전에 자궁경 검사 한 군과 그렇지 않은 군 사이에 차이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모든 걸 떠나서 우리나라 실정에서 만약 제가 진료실에 내원한 환자 부부에게 조영술이나 초음파에 아무 문제도 없는데 시험관아기 시술 전에 자궁경 검사하자 이렇게 말하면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이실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시술 전 자궁경 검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 경우에는 시험관아기 시술을 한 번 정도 시도했는데 임신에 실패한 경우 자궁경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궁경 검사상 문제가 발생해서 수술적 교정까지 가는 경우는 통계를 내보진 않았지만 칠, 팔 명 정도 하면 한 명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나머지 분들은 자궁 청소 개념으로 젠틀하게 내막을 좀 긁어주는데, 그렇게 하면 자궁 내강의 혈관 발달이 좋아져서 임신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삼 회 정도 실패하면 자궁경 검사를 권유한다라는 논문을 본 적이 있는데, 제가 알기론 자궁경 검사 자체도 미국에서는 몇백만 원씩 하다 보니까 코스트, 즉 비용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실비도 되고 의료보험으로 십 얼마 내면 자궁경 검사가 가능하고 검사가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도 거의 없는 안전한 시술이니까 자궁경 검사를 해서 얻는 이익이 훨씬 큰 것으로 이해하시고 한번 실패하면 자궁경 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오늘은 자궁경 검사의 시기, 방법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자 검사를 꼭 병원에서 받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